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오늘 이번 주 한 주를 돌아보면서 회개 기도 갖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여 삼창으로 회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우리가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성도여 다 함께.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고난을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주 존귀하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고난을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시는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주 음성 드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받으라 공경해요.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받으라 공경해요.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가셨네. 크고 작은 사람들 기뻐 찬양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좋으신 예수는 평화의 왕 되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래도 우리의 찬양과 경배 예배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자리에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대한예수교 장로회 진리총회에 소속된 교회로서 개혁주의 신앙에 입각하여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삼일에 설립하여 이백이십이 주일 된 교회입니다. 우리 성결교회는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고난의 삶을 마치고
축복의 땅에 들어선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길갈에 세운 열두 돌처럼 모든 성도들이 분명한 신앙의 변화, 삶의 변화, 신분의 변화를 추구하고 경험하며 증거하는 존재로 세워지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위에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기도가 끊어지지 않는 환경을 조성하여 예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사는 신앙 공동체, 생활 공동체, 생명 공동체로 세워나갈 것을 다짐하며 실천하는 교회입니다.
아멘.
아멘. 두 손을 높이 드시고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주 예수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아멘. 이천 년 전 이스라엘 땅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우리를 사하시고 구원하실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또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모진 고초를 당하시고 죽어주시고 부활하셔 승천하셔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완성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게 하시며 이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성삼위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이 예배 시종을 천군천사 불말 불병거로 엄위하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어둠의 세력이, 악의 세력이 일 분 일 초라도 잠시라도 방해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시옵시며 오직 성삼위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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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시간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곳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돌아가고 있지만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선돌교회는 이곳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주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멘.
저희들의 시간에 예배 드리는 시간 시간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희들의 예배의 마음의 중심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과 예배와 아버지 하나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저희들이 마음껏 주님을 섬기며 마음껏 예배 드릴 때 기쁨으로 예배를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저희들이 이 시간에 또 나라 이민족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저희들이 마음껏 주님 앞에 찬양하고 마음껏 예배 드리는 그날이 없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그리고 많은 교회들과 많은 선교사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곳곳에서 예배드리는 정말 남몰라게 예배드리는 그 예배드리는 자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정말 그들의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기쁨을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저희들이 이 신평 바닥에 아버지 있는 모든 지체들 주님께서 그들을 하나님 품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이 신평 바닥에 하나님의 바다가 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고 우리 신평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이 나라 민족을 기도하면서 이 사 지역을 기도하고 이 민족을 기도할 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들 아버지 기도하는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이 시간에 또 말씀 전하신 목사님께도 우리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그, 정말 그 말씀 선포할 때 하나로 땅에 떨어지지 않고 저희들이 다 받아 먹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저희들 시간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해줄 줄 믿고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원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고 찬양 올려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하다 우리 주 예수님 나신 이 밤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우리 위해 오셨네. 온 땅이 주의 우리 모두 믿음의 빛을 따라 그 앞에 감사히 다 나가세. 동방박사 달빛의 인도 따라 주나신 베들레헴 찾았네. 만왕의 왕이 이 땅 위에 오셔 우리의 참된 친구 되시네. 우리들의 영향하신 주님 다 경배하라. 만왕의 왕 주님께 주님께서 사슬을 끊으시니 이 땅에 엉들림이 사라져. 깊은 찬송 함께 부르면서 주님의 이름 높이 기세. 주 예수님 그 이름 영원하리
아멘, 아멘. 박수 올려드리십니다. 할렐루야.
할머니 오신 줄 알았네.